산수유를 씻어갖고 이렇게 살짝 말린 다음에 이렇게 말리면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말리면 말린 다음에
말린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말린다는 게 어떻게 말렸다는 얘기지?
물기를 뺀다 이거.
물기를 물로 씻어서 이렇게 채반에 걸러서 이렇게 살짝 물기를 거둔 다음에 물기 없앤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에서 여기 이렇게 생긴, 이제 씨를 빼는 작업인데, 씨를 빼는 작업할 때 이렇게 여기서 이제 대롱대롱 매달린 거 띄고, 여기 뒤에 보면 까맣게 이렇게 꼭지가 보여.
아, 물기만 없앤 거죠? 예. 음. 씨는 다 뺀 건가? 음, 음,
그걸 손톱으로 이렇게 뜯어.
음,
그 다음에 내가 만든 특수봉, 이렇게 안테나 줄 같은 그런 거를 이렇게 짧게 자른 다음에 나무로 여기를 여기 사이에 끼워서 이렇게 꽉 끼워갖고, 아까 여기 내가 손톱으로 이렇게 약간 까맣게 된대요.
음, 음, 음,
꼭지에다가 핸대 반대편에다가 이렇게 살살 이렇게 누우면 씨가 이렇게 쏙 나와.
음.
그러면 씨를 버리고 요거는 이렇게 말리는 거야.
어디요? 아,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걸 말려갖고 2, 3일 말려서 바짝 말른 다음에 물 600cc 하고 이거 6g 넣어서 차를 마시는데, 차를 마셔갖고 하나 중에 3분의 1만 물을 줄인 다음에 3분의 2는 모았다가 그냥 차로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한 잔씩 마시는 게 몸에 좋대.
음,
특히 남자는 정력에 좋고 여자는 산후풍이나 여자 부인과 쪽인 그 부분에서 좋대. 방광 쪽에도 좋고.
음.
그래서 이걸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아마 좀 색깔이 뽀얄 거라고 그러더라고. 자, 이거 봐, 다시 봐봐. 여기 손톱으로 여기 이렇게 꼭자리를 뜨고 요 밑에를 이렇게 살살 올리면 이렇게 씨가 나와. 그러면 이거 씨는 버리고 요건 말리고. 근데 어떤 경우는 요걸 손톱으로 하기 싫으면 요렇게 떼서 이렇게 하는데 이게 잘 되지 않더라고. 내 손톱이 더 잘 되더라고. 손톱을 이렇게 한쪽 구멍을 꼭 나오는 구멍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쏙 빼.
양쪽으로. 이거 파이프를 보여 정밀하게 찍어.
그래서 이렇게. 파이프는
파이프를 어떻게 생겼어요?
안테나 있지?
예.
안테나 파이프를 이렇게 잘라. 요만큼씩. 그리고 나무를 깎아서 이렇게 그 왜 꼬치 하는 나무 있지? 그 꼬치를 요 끝에만 조금 다듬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쏙 껴. 이렇게 쏙 껴. 그러면 딱 요 사이즈가 돼서,
이게 안테나 파이프예요?
이거는 안테나 파이프가 아니고 부속 중에서 이렇게 구멍에 요만하게 요
뭐 그런 거야.
음,
사이즈에 요만하게 구멍만 있으면 돼.
거의 칼 역할을 하니까 동그란 원형 칼.
음.
그리고는 잘 안 되면 요 끝에를 이렇게 살살 가르면 더 좋아. 예. 일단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생긴 거에서 하나를 딱 띄고 여기 보면 꼭지에 까무스름한 모양의 표시가 나. 고기를 손톱으로 살짝 이렇게 뜯어 나올 구멍을 만드는 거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씨가 썰렁 나와.
야, 신기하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말리는 거지. 여기 중에서도 봐봐. 여기는 꼭지에서 띈 자리야. 여기서 띈 자리.
음,
이렇게 띈 자리가 이렇게 맑아.
음.
또 반대편은 꼭 검게, 예, 꼭지가 보여. 거기를 손톱으로 이렇게 해서 나올 구멍을 만든 다음에 솔솔솔솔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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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씨가 톡 나와. 씨는 버리고 요건 이렇게 말리고. 말릴 때 예쁘게 말리면 더 좋겠지.